진짜 별거 아닌데 SOXL 월봉 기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고점 빗각 그어주세요.
아, 빅각이요? 십일 년 고점 이거 말한 건데 이거 말한 거예요? 아, 로고 차트요? 한번 추세 터지면 올라가면 요거가 요거 갈 수도 있다는 얘기네. 길게 보면요. 이게 월봉 차트니까 이제 가려면 몇 년 걸리겠지. 그러면 최대 하락률이 지금 봐서는 한 십오 점 십사 불 여기가 최저점이니까 저기는 풀 대출로 받아야 되는 구간이고. 그래서 빅테크는 금리 인하 오든 금리 인상 오든 빠지더라도 다른 데서 못 올라갈 뿐이지 개인적으로는 빅테크는 살아남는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버블 붕괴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궁금합니다.
제 생각에는 에이아이 버블이 아니라 금융 쪽에서 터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똑같이 그냥 우리가 다 에이아이 버블이라고 터질 줄 알았지만은 저는 금융 쪽에서 터질 것 같아요. 결국 에이아이 버블은 돈인데 돈 때문에 터지는 건데 그게 실제 우리 경기가 살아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마진 부채가 역대급으로 터질 때 그때가 아마 버블이지 않나. 금융 쪽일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 올- 올라갈수록 리스크는 계속 커진다 봐야 되거든요. 나스닥이 이렇게 떨어지면 포지션 정리한다. 다음 차트에서 이런 거 뜨면 일단은 현금 비중을 늘린다. 다시 올라타더라도 여기서 들어가더라도 이때도 그랬고 이거는 코로나죠. 코로나도 그렇고 이것도 이천팔 년 여기는 버텨봅니다. 한 번 더 깨지고 여기서 깨지면 여기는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아이티 닷컴 버블도 마찬가지. 큰 관점을 보면 얘가 빡센 게 뭐냐면 여기가 고점 대비 삼십사 퍼센트예요. 지금은 이백 이상까지 고점 대비가 한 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내외. 이게 말이 안 되긴 해요. 만약에 진짜 나스닥이 아이티 닷컴 버블처럼 이평선이 막 이십, 삼십 퍼센트 괴리율이 커지면 사실 이제는 이평선 맞을 때마다 팔아야죠. 만약에 지금 시장이 요렇, 요렇다고 천구백구십구 년 뭐 천구백구십구 년 되겠다. 뭐 차트가 비슷하네. 뭐 이거, 이거 그거네요. 관세 터진 거랑 뭐 비슷하네요. 뭐 기간? 예, 뭐 관세급하고 똑같네. 지금 요, 요런 시장이잖아요. 이 차트 완전 똑같은데? 잠깐만요. 비슷한데요? <laughs> 여러분 안 비슷하게 느껴지세요? 이거 모양이 완전 비슷한데요? 이게 캔들만 다를 뿐이지. 만약에 여기잖아요.
여긴가? 이렇게 봐야 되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제가 의견을 좀 들어볼게요. 여기는 좀 다르거든요. 이 구간에는. 그냥 이백일선에서 여기 돌파한 이 자리를 보고 그냥 봤을 때 그 프랙탈라서 뭐, 뭐 기간이 좀 비슷하고 <laughs> 하니까 뭔가 신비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차트가 너무 비슷해요, 이게. 야, 이거 너무 똑같은데? 아, 끼워 맞추기요? 아, 그러면 끼워 맞추길 수도 있죠. 근데, 근데 나스닥이 이런 차트가 많긴 해요. 나스닥 자체가. 그래도 우리가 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다 참고 정도는 해- 해보면 좋죠. 그러면 이렇게 보고 짧게 갔네. 되게 짧게 갔네. 그러면 어 이제 그 다음 거. 아, 정도가 다를 뿐. 일 되면 어째 되는 거지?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말이 돼요? 그럼 여기 저점에서 여기까지 여기 돌파되는 자리가 여기 여기 대충 이백오십 일? 아, 근데 여기 칠월 잠시만요. 헐, 대박. 대박. 중간 선거. 지금 여기가 <laughs> 재밌는데요? 음모론 재밌는데? 그리고 야, 우리 대비합시다, 여러분. 어느 정도 대비는 해봅시다. 여기다가 이제 픽각까지 쓰면 우리는 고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예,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이걸 계속 논리를 세워야 되니까. 그리고 아니, 십일월이네. 그러면 한 파동 더 나온다는 얘기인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한 파동이 여기는 이평선이 이십일선 맞고 떨어졌는데 십이월에 저점을 찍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네요. 십이월 예상. 그냥 예상이에요. 그리고 십이월부터 이제 만약에 버블 이제 간다면 여기서부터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내년에는 칠백까지 가는 거? 뭐 요, 요 정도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이제 이건데 가격 범위가 여기서부터 또 칠십사 퍼센트로 올라요. 기간은 백사십 일. 이제 얼마나 올라갔는지는 다르니까 요거 두 배 올라갔다고 생각합시다. 그냥 이 점 삼 배. 아, 그냥 이 점 삼 배로. 이 점 삼 배 사십육 퍼센트. 야, 천 불인데 큐큐큐가? 기간을 조금 늘릴게요. 이백팔십 일이니까 한 요 정도 사이. 이천이십칠 년 삼월, 삼월 이십 일. 이거 터지면 유튜브 각이다. 내가 했지! 더 빨리 오는 버블장이 온다고 가정한다면 가능할지도.
나스닥 한 천칠십 정도 되거든요. 자, 버블론입니다. 그리고 그 가격이 아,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가격으로 날려, 내려왔다는 거는 나스닥이 다시 사백까지, 아, 큐큐큐가 사백까지 떨어지는 시나리오가 <laughs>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것 같은데요. <laughs> 그 가격이 이제 똑같이 갔다가 꼬라박고 꼬라박고 가다가 주, 주, 주. <laughs> 고점 육십칠 퍼센트. 아, 근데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예, 우리는 여기 나스닥이 천불 가면 도망칩시다. 그러면 이게 지금 가격에서 어느 정도 올라야 되냐면 한 천불이면 큐큐큐가 육십일 퍼센트거든요. 지금 가격에서 십사 퍼센트, 나스닥 이만 육천 정도에서 한번 이만 칠천에서 한번 저항받겠네요. 이만 칠천, 이만 칠천에서 저항받고, 예, 거기가 한번 내년까지 이만 칠천까지 가는 걸 보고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요, 이제. 사만 맞네. 야, 이거 완전 소름인데요? 사만이네. 좀 생각을 좀 바꿔보면 이거예요. 코스피 이거예요, 이거. 여기처럼 아, 이제는 삼만에서 내려오겠지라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이 여기서 숏을 칠 때 버블이라고 했을 때 터지는 거지, 이제. 이렇게 터지는 거죠, 그냥. 야, 이 버블 아니야. 이거 일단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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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이거 심리로 보면 이게, 이게 예, 불가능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잠깐만, 잠깐만요. 또 하나가 지금 제, 저의 머릿속에서 지나간 게 있습니다. 여러분, 마이클버리 풋옵션 일월 만기. 그러면 이천이십칠 년 삼월이 아니라 이 근처로 <laughs> 될 수도 있다. 마이클 버리가 IT 닷컴버블 차트하고 비슷하고 저 날짜에 풋옵션 베팅했네. 그러면 SOXL 아까 말씀하신 거 이백오십 불까지 또 가는 거고, 뭐 티큐큐큐는 뭐 저, 저렇게 돼보면 뭐 그냥 뭐 하늘 위로 날아가는 거고. 이거 엔비디아 풋옵션 가격 얼, 얼마다 걸어놨지? 팔란티어 오십 달러, 엔비디아 백십 달러, 백십 달러 더 밑으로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큐큐큐 가격을 이제 거의 뭐 이 이천이십오 년 이거 관세급 더 아래로 보고 있는 거예요. 관세급 아래로. 그러면 엔비디아 가격 백 불 아래 맞네요. 풋옵션 가격이 지금 마이클 버리는 이 주장대로 간다는 거잖아. 백 불 아래. 여기를 잡아놓은 거잖아요. 이 밑으로 더 떨어진다고 보고 있는 거잖아요. 재밌네요. 근데 이게 뭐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아, 얘는 이렇게 보고 있구나. 이 영상은 성지가 됩니다. 저희 잡혀가는 거 아니죠? SOXL. SOXL 볼까요? 오늘 희망회로도 한번 해봅시다. 어. 이게 맞아요, 이게? 보셨죠? 백사십 퍼센트 상승을 한다면 이거거든요. 아, 요 정도거든요. 그러면 대충 계산을 해보면 더 저기가 꼭지잖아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대충 한 오백 퍼센트 올라간다 치면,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이거, 이거 너무 무서운데? 왜 훈투님 말하고 왜 똑같지? 가격이? 예? 왜 이게 똑같지? <laughs> 잠깐만, 너무 무섭다. 잠깐만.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니, 이게 프랙타라는 게 참고할 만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수치가 너무 딱 맞아요. 이게 수치가 너무 딱 맞다니까. 이거는, 이거는 억지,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요. 이거, 이, 이번 프랙타는요. 억지로 맞춘 건 아니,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뭐, 요번에 관세 하락이 뭐 이천십팔 년하고 비교하신 분 많잖아요. 어, 저도 그랬고. 근데 이거는 마이클 버리가 이거로 한 것 같아요. 근데 만기 옵션이 이천칠 년 일월에 잡은 게 더 빨리 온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우리가 처음에는 조금 이게 한 백몇십 일 걸릴 것 같다 했는데 생각보다 더 빨리 온다. 아까 제가 여기 보면 백사십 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런데 잘 보세요. 왜 마이클 버리가 두 달 더 앞당겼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거예요. 이 차이예요. 지금 여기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고점, 여기는 이월이고 여기는 십일월이에요. 세 달 정도 빠르다는 얘기죠. 아, 이십칠 년 삼월에 버블이 터져야 되지만은 그 앞당겨서 기간을 이거 조금 더 앞당겨서 이거 이백오십육, 삼 일 일단 맞아요. 기간이 앞당겨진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백사십사 일 중간 선거 전에 가격을 이미 올려놨으니까 더 올라가니까, 자, 기간 따지면 이천이십육 년 팔월에 중간 선거 전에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를 겁니다. 이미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 선거 성공하고 <laughs> 선거를 성공하고 그 마지막에 이제 제가 터지면서 그 논리가 나올 수 있는 얘기죠. 이게 완성본이네.
주식시장이 계속 오르고 있다 하면서, 이러면 이천이십육 년 투자는요 보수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이 프랙탈대로 간다면. 이거는 뭐 금리 인하를 뭐 한 뭐 영 점 이오, 영 점 오 퍼센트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미친 듯이 할 수 있다는 얘기겠네요. 아, 이거 뻔히 이렇게 지금 프랙탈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를 안 하긴 또 애매하거든요. 예, 버블 먹고 나중에 숏 칠 때는 여기는 진짜 숏 치고 그냥 보드가 올라갈 때 숏을 모아가는 시기고, 여기부터는 아마 이렇게 되면 이평선 괴리를 이렇게 커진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아무리 주식이 많이 올라간다 이평선 이게 이백일선이 이렇게 확 올라가지 못하거든요. 이렇게 아무리 주식이 확 올라가도 그냥 이렇게 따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통 그냥 이 정도로. 그러면 여기가 고점 대비 봐요. 이게 삼십 퍼센트잖아요 지금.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피보나치를 어디로 돌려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여기가 변곡점이라고 생각하면 얼-, 얼추 맞아요 또. 그러니까 천불 근처가 피보나치가 또 맞아요. 이거 디테일하게 하진 않았는데 아니, 소름이다. 조금. 좀 소름이다. 이게 무시할 수 없는 게 사람이 하지 않잖아요 요즘에. 요즘 매매를 사람이 하지 않잖아요. 프로그램 매매가 터지는 거죠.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 파동이 요 위로 올라오면 이거, 이거네. 이거 터진다는 얘기네. 뭐 원화로 치면 삼억까지는 안 될 수도 있네. 아, 삼억 되죠. 환율에 천오백억 올라가면. 얘도 지금 이 구간이 그거잖아요. 여기서 올라가겠네. 비가 기준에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 여기가 변곡점이겠네요. 내년 초 이월부터 삼월부터 이제 비트코인이 이미 이제 랠리를 시작하는 초불장, 어디가 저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요번에 저점을 찍은 거면, 아 이게 차트 시-, 이게 뭐야 이게? 왜, 왜 다 이렇지? 요번에 저점인 거네. 그러면 피보나치로 보면 이만 가-, 근처. 아 모르겠다. 근데 비트코인까지는 모르겠고요.
구일일 테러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아 맞네. 구일일? 잠깐만, 우리 이거, 이거 너무 음모론 너무 많이 가는데 잠깐만요. 이거 저때 옵션 베팅 하자고요? 관세 저점이네? <laughs> 우리 너무 깊게 온 것 같다고요? 그래, 이런 거 좋잖아. 이런 거 재밌잖아요. 블랙 투스데이 아니면 블랙 프라이데이 터질 것 같은데. 사실상 푸른 수요일이요.
아, 끝났다. 아, 이거 진짜 되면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난리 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맞나? 나, 나 떡상 가능한 거예요, 지금? 왜 마이클 버리가 버블이다 생각하는 게 인간 심리 때문에. 아마 마이클 버리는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그리고 투자 열풍도 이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놓쳐서 그때 할 걸 그냥 심리로 이제는 이게 투자 열풍 때문에 그러지 않나. 그러다가 저 버블, 저런 버블 한번 맞으면 투자 시장 끝나거든요. 끝나거든. 진짜 끝나요. 그러면 앞으로 전부 다 미국 주식을 찬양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모두가 미국 주식, 미국 주식, 미국 주식 했는데 저런 시장 맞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게 너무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이게 그만해야 되긴 한데 너무 무서운 게 여기 있는 모든 돈들이 장투를 위해서 TQQQ 사야 된다, 큐엘이 사야 된다, SOXL 사야 된다, 떨어지면 사야 된다. 다들 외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떨어지면 사세요. 올라갑니다. 떨어지면 사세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도 그렇고 이제 더 급이 다른 하락장을 맞이하게 된다면 이 레버리지 투자하신 분들 다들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나스닥을 매, 모아가던 사람들이 과연 이 이, 삼 년 하락장이 오면 과연 이거 될까요? 어? 버핏 형님 현금 보유 오백조. 이것도 말이 되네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오는 장이 올 수도 있다. 얘기가 버핏 형이 이런 것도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이게 너무 깊게 들어간 게 아닌가 했는데 사실 깊게 들어간 게 아니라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알고 있고 없고 차이가 매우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가다가 차트가 뭐 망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가다가 뭐 이렇게 가면 이거 프랙탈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 그냥 이거 그냥 이런 논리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시나리오로 점점 가고 있다면 과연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고 그냥 어 계속 갈 것 같다 계속 갈 것 같다 해서 들고 가는 거랑 이제 우리는 이제 이게 프랙탈을 이제 봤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아무리 미국 주식이라 하더라도 현금을 더 가져가야 되는 그거 아닐까요? 이야, 그러면 이십육 년 선거가 중간 선거 끝나고 이천십칠, 이십칠 년 박살 나고 이천이십팔 년 박살 나고 다음 대통령 누가, 여기가 변곡점이겠네. 선거일도 겹치고 선거 전에 주식을 올려야 되니까. 그러면 이 이천이십구 년 팔월이 변곡점이 될 수도 있겠다. 트럼프가 또 당선을 되든 뭐든 하든 선거하기가 딱 좋은, 트럼프가 박살을 내. 아, 한 건 했다 오늘. 아따, 아따. 무시할 때가 무시, 무서운 시장. 지금은 그 경계를 하고 있으니 건강한 시장. 모두가 무시할 때 이게 가장 중요하죠. 한국이 문제냐.
어, 어, 이거 빛각 어디로 집어야 되지? 어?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에이. 그냥 차트가 그렇게 된 거겠지. 어, 아, 잘못 그었네. 아, 잘못 그었네. 에이, 어떻게 이게, 에이, 에이, 설마. 이렇게 갔, 그러니까 추세 자체가 이렇게 갔다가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과거에도 추세가 이렇게 갔다가 올라간 자리, 이렇게 갔다가 올라간 자리니까 저점이 내려갔을 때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전환이 여기잖아요. 아니, 이게, 이게 상식적으로 저렇게 쓰면 어차피 주식도 팔아야 하고 달러 가치 대비 원화도 박살나서 달러를 원화 바꾸고 이제 급락하니까 이거 국가 부도에 난데 달러 치고 강남 부동산 쓸어 담고 이걸로 갖다 오늘 퀀트 얘기했다가 마이클버리가 됐네요. 럭키버리. 네, 럭키버리. 마이클 버리를 이해했습니다. 그가 왜, 어, 버블장이 올 것이다. 이 얘기를 하면서. SOXL TQQQ를 일단 십 퍼센트 들어갈까요? 몰빵 매수 한번 십 퍼센트를 십 퍼센트, SOXL 십 퍼센트 장투 가는 거지. 일 년만. 그리고 아까 SOXL이 오백 퍼센트 넘게 오르고 티큐도 뭐 한 삼, 사 퍼, 사백 퍼센트 오를 거예요. 각각 일억 정도만 맞춰놓으면 십억 돼요. 십억이 된다고요. 십억. 십억이 된다고. 십억이요. 십억. 여러분 십억이 된다고. 십억. 나스닥 사천에, 사만에 숏을 잡는 거예요. 사만 근처부터 숏을 잡으면서 달러도 숏을 잡는 거예요. 이제 워-, 달러를 팔아가지고 달러를 이제 원화로 바꿔놓고, 어? 원화로 바꿔 나온 다음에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하-, 이제 하락하면 달러를 또 집어넣고 반등 먹고 나온 다음에 또 숏 치고, 그 다음에 이천구 년 마이클 버리처럼 숏을 한번 치는 겁니다. 옵션을 치는 거예요. 또 옵션. 그리고 이천구 년 팔월쯤에 이제 베팅을 하는 겁니다. 사 년간 이제 롱을 투자하는 거예요. 사 년간. 완벽하다. 브라보. 시나리오 끝. 이제 커버드 콜이 투자할 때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 인생 절호의 기회. 그래, 이렇게 해도 저는 이제 현금 비중 관리하면서 투자합니다. 갑자기 뭐 십억 이렇게 벌면 좋죠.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뭐 마이클 버리 뭐 이런 얘기도 했지만은 사실 트럼프가 미국 부채를 갚게 하기 위해서는 부, 부채를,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는 예, 그럴 가능성이 어느 정도 좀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 또 느낀 게 보면.